북한의 남북연락사무소 폭파는 대한민국에 대한 공격행위입니다. 이런 심각한 사안에 관하여 대통령께서는 겨우 실망스럽다는 말씀밖에 할 수 없으십니까? 그런데 대통령께서는 이 국가정보원을 단순히 대북 협상 창구 정도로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전문성도 없으며 대북 불법 송금으로 징역형을 살았던 사람을 국가정보원장에 지명할 수 있습니까? 국민들은 대한민국 안보 정책의 내용에 관하여 알아야 할 권리가 있습니다. 지난 2018년 판문점 회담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에게 무슨 약속을 하였는지 우리 국민들은 아직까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약속을 하셨기에 김여정까지 나서서 남한이 약속을 저버렸다고 격앙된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까? 도대체 무슨 약속을 하신 것입니까? 대한민국은 대통령 한 사람의 나라가 아닙니다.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독단적으로 대북 정책을 결정해서는 아니 됩니다. 북한의 핵무장 강화를 외면하고 국가 생존을 위한 동맹 관리를 등한시하는 사이에 독도 상공과 제주 동남방 한국 방공식별구역에는 러시아와 중국의 군용기가 수시로 출몰하고 있습니다. 진정 우리의 안보와 외교는 어디로 가고 있는 것입니까? 전쟁을 하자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튼튼한 안보 위에서 국민의 자존심을 지키면서 대북 화해 협력 정책을 펴달라는 것입니다. 지난 3년간 이 정권은 소위 평화 프로세스로 한반도에 진정한 평화가 온 것처럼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하지만 개성공단 남북연락사무소 폭파와 북측의 입에 담을 수 없는 조롱과 모멸로 그 허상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북한의 남북연락사무소 폭파는 대한민국에 대한 공격행위입니다. 이런 심각한 사안에 관하여 대통령께서는 겨우 실망스럽다는 말씀밖에 할 수 없으십니까? 정책이 실패하면 정책을 바꿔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번 통일안보라인 인사를 보면 실패한 그 정책을 그대로 답습하고 나아가 더 강화하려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아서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가정보원은 대한민국의 생존과 번영을 결정할 글로벌 정보전쟁을 수행하는 최고의 국가안전보장기관입니다. 그런데 대통령께서는 이 국가정보원을 단순히 대북 협상 창구 정도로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전문성도 없으며 대북 불법 송금으로 징역형을 살았던 사람을 국가정보원장에 지명할 수 있습니까?